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시 한번 저희 모습을 촬영해 드리는데 아까 왼쪽에선 잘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지금 아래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수직 절벽의 모습이 마치 그 호수에 어, 거울이 비친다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반 여러분들께 쭉 가시면서 관람을 하실 수 있겠고요. 어, 지금 카메라를 가지신 분들은 아, 이쪽으로 촬영이 가능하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원근감을 해서 표시해 보이면은 여러분들이 보다 많은 이제 좋은 감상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. 이쪽으로 쭉 오시다가 저희가 봤던 것이 바로 이와 같은 편말의 이제 천하제일교 어, 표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곳으로부터 쭉 이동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, 감상을 하시고, 단편적인 부분보다는 연계해서 저희가 촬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시면은 될 것 같고, 아, 지금 이 부분이 아마 제일 좋은 촬영 코스가 되겠습니다. 지금 아까 저쪽에서 찍었던 부분들하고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하제일교를 이렇게 쭉 보실 수 있겠고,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천하제일교에 대한 그것을 어, 영문과 중국어로 표기해 가지고 나온 곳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쭉 이가면 저희가 이제 귀곡잔도를 여행했던 것처럼 지금 쭉 하고, 앞전에 저희가 보면은 저게 아마 할렐루야 바위인데 지금 여기서는 크게 원근감으로 표시가 안 돼 있고, 어, 저희들이 캠코더를 좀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전에 좀 차량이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이동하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중간 정도에서 제일 잘 보이는 곳이 저거 이제 원각에서 제일로 치는, 예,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이곳에 이제 기온하고 현재 풍속은 약 일 노트 정도 내외 있고 시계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보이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곳 장가계에서 제일, 아니, 원가계에서 제일로 자랑하는 그런 기암절벽들 약 삼억 팔천만 전에 카르스트 지형으로 형성된 곳입니다. 아까 저쪽은 제가 지금 카메라를 써야 되는데 쓰질 못해 갖고 보고 계속 이동하면서 여러분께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